사랑은 돌아오는 거야!
돌아오구나!
아, 떼구르르? 돌멩이 왔어요. 나돌이 저한테 드려야지 지금.
눈이 왜 이렇게 빨개?
왜 그래? 무서워.
신아 피곤해? 그럴 수 있어.
동열이가 옛날에 그 유튜브로 그 저희 그 유튜브 저거 봤는데
기껏 여기 올라가.
둔딱딱 그거 아니야. 둔딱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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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둔.
더 해줘.
열까 말까 열까 말까 열까 말까 열까 말까 열까 말까.
제가 좀 멘탈이 조금 남들보다 약하다 보니까 멘탈이 부서지지 않도록 잘 보존시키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백돌을 잃으면 안 된다니까? 그래서 먼저 두면 안 돼.
네, 제가 알겠습니다. 그냥 끝나버렸네요.
화났어요, 규진이 형.
규진이 화났다.
화났어요.
규진이 화났다.
여러분 피하세요. 규진이 화나면 아무도 못 말려.
떼버린다.
아니, 백돌을 먼저 두면 그래서 안 된다.
떼버린다.
근데 이건 너무 네가 못 봤어.
네, 2번 선수 한규진. 네. 기분이 어떠십니까?
지금 몰빵 나오면 기분 화가 날 것 같아요.
나을 것 같아요?
맨날 지기 때문이죠.
알겠습니다.
맞아요.
여러분 우리 규진이는요 혹시 연어 샐러드 남이라고 아시나요?
아, 밥 잘 먹었습니다.
연어 샐러드 좋아해요?
그만.
규진아, 연어 샐러드 좋아해?
그 회 요즘 잘 안 먹어가지고. 우리 연어 샐러드 먹으러 갈래? 네, 대창 빨리.
애기 작게요.
아!
대자분가?
네, 오늘 이렇게 요리 방송 맞춰볼 건데요. 제가 떡을 좋아하다 보니까 아, 형, 요 얇은 것만 먹어요. 일로 와봐. <laughs> 미안해.
괜찮아.
아, 이거
괜찮아. 다들 그러면서 성장하는 거야.
이게 뭐냐고.
야, 깨지고
규진이 형 삐진다.
안 삐져요.
삐졌어, 내가 봤을 땐 벌써. 저 표정 봐 지금.
오늘 왜 그래 다들. 내가 잘못했어. 할 수 있어. 그럴 수 있지. 할 수 있어. 할 수 있다고 생각해요 저는. 그리고 열심히 잘 해낼 거예요.
그래요. 내가 이렇게 난감해하고 구구절절 설명해야 하는 걸 너무 좋아한다면요. 언제든지 그렇게 난감해하고 구구절절하게 말해줄 수 있어요.
왜 네 맘대로야 항상 너는! 항의 좀 하고 시작해.
갑자기 슬픈 생각이 나서 그래요.
앞에서 앞으로 못해.
여기서 앞으로 어, 진짜 보고 싶어.
진짜 보고 싶은 거야? 나 진짜 해줘.
앞구르기를
나 분명히 말했다. 나 진짜 못한다.
괜찮아, 괜찮아. 좀 더 앞으로 와서 해줘.
아니, 나 이거 되게 추하게 하면 아빠도
마이크 조심해서 해.
아, 그러니까 이거 아빠도 볼 텐데 또 뭐라 또 추하게 넘었다 뭐라 한다니까 아빠도.
아, 내가 아버님한테 잘 말씀드릴게, 그거는.
우리가 말씀드릴 테니까.
아, 딴 거 하면 안 돼?
앞구르기 해줘.
아, 잠깐만.
옆돌기, 옆돌기.
마이크. 옆돌기? 아니야, 앞구르기 할래.
아, 그럼 옆구르기, 옆구르기.
안 다치게 조심해. 머리 조심해.
나 일로 가도 이해해줘. 아, 진짜.
우리가 커피 해줄게.
내가 이렇게.
아, 나 진짜 어떻게 해야 될지 몰라.
하지 마, 들어가.
아니, 나 진짜
그냥 하지 마, 들어가. 아, 내가
체육 시간 때 이거 빵점 맞았어. 어떻게 할지 몰라서.
내가 걱정돼서 그래, 그냥 들어가.
이거 무서워.
꼭 해야 돼?
딴 거 해주면 안 돼?
그래, 다른 거 하자.
그러면 기회가 될 때 우리가 나중에 SNS를 통해서 올리자.
나중에
고마워, 집중 잘할게.
그래.
진짜 못해가지고.
아, 진짜 못해. 무서워, 이거. 무서워, 안 무서워?
야, 옆구르기, 옆으로.
야! 야, 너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야, 이제 우리 앞구르기 시키지 말자.
난 웃기려고 안 했어요. 진작에 했어요.
동글하고 굴러.
아니, 근데 앞구르기 하면은 그 뒤에 있는 게 위험할 수 있으니까, 마이크가 위험할 수 있으니까.
어떻게 해요 그러면?
옆구르기 하세요.
환희에게 너그럽기 꼴찌래.
야, 나 근데 너그럽잖아 요즘에.
요즘에 더럽다고요?
어.
옛날에 너그러웠죠.
아, 그래?
옛날에 붙여.
고려 형 시작. 달, 물, 달려라 하니.
달. 고민수가 쫓아온다.
야, 알지? 어. 야, 너 들어오지 마.
나.
장난이야, 아니야. 빨리 들어와. 빨리 들어와. 그냥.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아, 이거 타임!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이거는 저보다 큰가요?
너랑 비슷해.
아, 제대로 말해요.
비슷해, 비슷해.
너랑 비슷하다고?
나중에 확인해보는 거 아니야 진짜?
나보다 작으면 어떡할 거예요?
어?
한 팀은 쇼핑을 하는 그런 리얼리티를 찍을 예정인데요. 저는 당연히 애견 카페에 갈 예정입니다.
진작에 아무도 건들지 마.
네. 승부 누가 이길까요?
유연들.
오! 뭔가 알바. 삐리삐리. 문제가 생길라.
알파고 실수.
문제가 생길라면.
하나, 둘, 셋.
왜 근데 하시네요?
심장 그만 치세요. 아, 진짜 찾았어.
남자는 말이 없어요.
형, 저쪽.
왜 이러세요? 이러면 뭐 방송 나갈 수 있냐?